네.
이상한 일이 이제 발생하는 거죠. 그죠? 재주도 여러 가시면 안 되겠죠. 그죠? 재주를 가졌으면 내가 생을 마감했으면 내 영혼신이 됐으면요, 뭔가 내가 존경받는 인생을 살았으면요, 큰 신이 됐기 때문에 큰 신이라도 대신이 되죠. 그죠? 신이, 귀신이 안 되거든. 그러면은 나중에 내가 재주를 가지고 뭔가 사회 어떤 사람이 아주 멋진 사람이 사회 공인해서 활동할 때 그 사람과 같이 어떻게 돼? 같이 결합해가지고 뭔가 세상을 멋지게 살아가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신이 될 수 있는데, 내가 노래 부르다가 생을 마감했으면 뭐에 집착한 거야? 노래 부르는 거에 집착하다 생을 마감하기 때문에 어디 좀 헤매는 사람은 없나 길거리에? 어, 자가 뭐 가수가 될라네? 싹 도킹되죠. 그럼 뭐 하는 거예요? 같이 노래만 부르고 다니는 거야. 그럼 뭐가 돼요? 신하고 나가 전부 다 헤매는 사람, 재주만 뽐내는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재주 많은 사람들이 춤추고 노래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헤매는 사람들이 많은 이유가 그런 영혼 신들이 다 와 있다.
아, 그래서 그, 아, 저, 이, 이제 이게, 이, 이 생각이 좀 드는 게 뭐냐면, 연예인들이 좀 이상한 데 좀 많이 빠지잖아요. 그러니까 재주도 있지만, 약간, <laughs> 약간 그렇게 한량으로 그런, 그런 끼들을 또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그게 이제 이렇게 공부 안 된 재주신이 들어오니까,
쉽게 말하면 인성을 안 갖춘, 내가 재주만 부리다 간 신들이 전부 다 허공 대신들로 동참하면요, 이 신들이 왔을 때는 그냥 제자하고 맞춰가지고 그냥 뭐 그냥 즐겁게 사는 거야, 그냥.
예, 들어오니까, 예, 예, 예.
그래서 한량이나 허공 대신들이 한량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냥 사는 거야. 인생을 그렇게 마감하는 거야.
그래 살다가 이제 사건 사고를 치고 그 내가 치는 것도 있지만 그런 신이 도킹돼 있으니까.
내가 치는 게 아니고 신이 왔기 때문에 하는 거야. 내가 그러는 법은 없어요.
아, <laughs> 예.
모든 전부 다 신들이 와 있기 때문에 전부 다 그런 역할을 하는 거지, 신들이 안 하는데 그래 절대 안 해요.
아,
내가 식당을 하는 것도 국밥집 하는 것도 뭐 하는 거 전부 다 신이 와 있기 때문에 하는 거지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네네. 아,
내가 춤추는 것도 길거리 춤추는 애들 봤잖아요. 신이 벌써 와 있어. 우리 조상들이 춤추다 간 신이 있거든요. 근데 자가 춤을 잘 추네. 그럼 저한테 딱 도킹돼가지고 춤을 갖다 막 추는 거야. 막. 그런 거 없어요. 춤춰봐 이러면 오케이. 막 그냥 막 추는 거야. 근데 그런 신이 안 와 있으면 춤춰봐 이러면 인간은 절대 그렇게 춤 못 추거든요. 부끄러워가지고 어디에 제가 창피해서 춤을 어디에 춥니까? 뭐 이러는데 그런 재주를 부리는 신이 안 온 거예요. 그러면 어떤 신이 왔냐면 이 사람은 재주 부리는 신이 온 게 아니고 공부하는 신이 온 거야. 학문을 하고 연구를 하던 신이 왔기 때문에 그 선비들이 왔는데 선비로 살다 간 신이 왔으면 그 재주 부릴까요? 선비가 춤추는 거 봤어요? 않는 거래요. 근데 내가 열심히 한량으로 살다가 술도 좋아하고 춤추고 좋아하고 노래 부르고 좋아하고 전부 다 저 경포대 좀, 좀 다 부어라 마시라 해가지고 다 잔 띄어가지고 저기 님의 다리 저 있고 막 이런 식으로 살다가 신들이, 그런 신들이 좀 많아요. 우리 조상줄에 전부 다 그렇게 다 인생을 다 한량을 살다 갔는데 그런 신이요, 우리 집안에 누가 왔다 있다, 어, 자가 사줘 나 주봤습니다.
네네.
그럼 쫙 와 있으면요, 제가 과세가 전부 다 한량짓하고 다니는 거야. 이걸 우리 좋게 표현하면 전부 다 허공 대신, 허공 대신 더 질량이 있고 다 급이 있다 이 말이죠. 그죠? 뭔가 공적으로 활동을 해야 되는데 공적으로 활동 못하고 나중에 제자와 같이 맞아가지고 전부 다 그것만 즐기고 있으면요, 이거 신들의 노름이라.
네.
제자하고 열심히 노는 거거든. 열심히 놀다 보면은 나중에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무당도 그렇고 뭐 무속인도 점쟁이도 타로 보는 사람 모든 사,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신의 제자들인데 뭐하고 노는 거예요? 신하고 같이 노는 거예요.
그러면 멘토님, 그, 어, 이제 이게 내가 낸데 어쨌든 신이 결부가 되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그럼 신은 나한테 동참했을 때 어느 정도 지분을 차지하고 있는가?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아.
내가 백, 내가 이제 내가 백으로 봤을 때
내가 사십 퍼센트예요.
내가 사십 퍼센트고.
내가 삼십 퍼센트면 절대 신이 발복을 못해요. 이것도 사삼사의 법칙이기 때문에 내가 삼십 퍼센트 노력했잖아요. 그죠? 삼십 퍼센트 노력했는데 내 신이 내가 발복하느냐 못해요. 왜? 똑같기 때문에. 내가 질량이 더 좋아야지만 그에 맞는 질량이 삼십 퍼센트 정확하게 오게끔 돼 있거든. 그래서 내 노력과 내 끈기, 인내가 전부 다 사십 퍼센트 선에 딱 머물러야 되고 사십 퍼센트 선을 딱 넘어갔을 때 신이 딱 발복할 수 있는 환경이 정확하게 돼요. 이게 자연의 법칙이라. 근데 신의 질량이 내보다 더 좋으면요, 그렇게 올 수가 없어. 왜? 뭐가 안 맞거든요. 그럼 내 인생을 못 살거든. 그래서 내가 사십 퍼센트가 돼야 되고 신은 삼십 퍼센트 질량을 갖추고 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어, 이게 이렇게 플러스 질량이 있을 거고, 그럼 좋은 신이 올 거고, 내가 마이너스로 꼰두박질 칠 때도 있을 거잖아요. 질량이. 그러면은 그 정말 그 떠돌이 이런 고만한 질량이 오는 거죠.
고만 고만한 질량의 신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질량이라는 게 플러스 쪽으로 질량하고 마이너스 쪽으로 꼰두박질, 그, 그 지하로 내려가는 질량도 내 상태가 있을 수 있잖아요.
어, 그렇죠.
그러면은 그게 내가 사십이 될 때, 마이너스도 내가 사십이 될 때 그런 그 주파수 맞춰가지고 딱 오는 거, 그 와서 이제 같이 이렇게 주파수가 맞으니까.
그러면 좋은 신들이 안 오죠.
아, 그, 그렇죠. 예, 예.
어, 발복을 못하지.
음.
사십 퍼센트 노력을 안 하면.
그러니까 내가 사십이라는 그 질량이 어쨌든 뭐 플러스 위쪽이든 아래쪽이든 그렇게 됐을 때 거기에 맞는 질량이 그, 저, 그 영혼신이 같이 이제 동참을 한다.
그렇죠. 어, 그러니까 사십 퍼센트 했을 때 내 질량이 좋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 질량이 있다 신이 오면요, 내가 주도적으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거든요. 내가 사십이고 신이 삼십이기 때문에. 근데 내가 질량이 한 이십이에요. 근데 신이 삼십 퍼센트짜리 와서 올 수도 없지. 근데 이런 신이 왔다. 그럼 누가 인생 살아가면 신의 인생을 사는 거라. 신이 주도적으로 끌고 다니. 그래서 끌, 끌어다닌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내 질량은 부족한데 신이 삼십 퍼센트짜리 정확히 왔으면요, 이 신이 와서 발복해버리면 이상한 일이 발생하는 거라. 어떻게 돼? 제자를 갖다 끌고 다닌다. 그래서 무당들이, 무속인들이, 점쟁이들이 애들 점, 점, 신 오는 거 봤잖아요. 그죠? 그 신이 끌고 다니는 거라. 애가 질량이 삼십 퍼센트 미만에 있기 때문에 신은 질량은 삼십 퍼센트 기본 가지고 있거든요. 가지고 있다 보니까 애를 갖다 컨트롤할 수 있는 게 누가 하냐면 그 신이 해버리는 거야. 그럼 내 마음대로 끌고 가는 거지. 그러면 이게 정확한 거예요. 내가 질량을 사십 퍼센트 갖춰가지고 전부 다 신이 삼십 퍼센트짜리 신랑이 왔을 때는 내가 주도적으로 인생을 내가 살아갈 수 있고, 근데 내가 지금 신은 삼십 퍼센트인데 내가 지금 삼십 퍼센트 미만에 있어요. 미만에 있는데 지금 질량을 안 갖췄어요. 안 갖췄으면요, 신이 딱 왔어요. 먼저 와 있는 신도 있거든. 그럼 누가 발복시키냐면 지가 알아서 발복해가 지가 좀 주도적으로 끌고 다니는 거야.
이런 무슨 인생이에요? 내 인생이 아니고 신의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임영웅이나 비티에스 같은 경우는 내가 사십 퍼센트 노력했어요. 왜?
음, 그렇죠.
훈련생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그러면 사십 퍼센트 노력했으면 신의 허공대신이 동참하더라도 삼십 퍼센트 신량을 갖추고 오거든요.
예.
그럼 내가 내 인생을 주도적으로 살아가. 그렇지 않던가요? 비티에스 뭐 신이 끌려가던 거예요? 아니잖아요.
음, 네네.
임영웅도 끌려가는 게 아니거든. 내 인생을 주도적으로 살아가는데 내가 주체해서 살아가는데 문제는 뭐냐면 계속 그래 가다 보면 자연이 하나님이 전부 다 미션을 갖다 대가지고 니를 갖다 전부 다 제자리 다 돌려놓는다.
음.
왜? 신하고 같이 해서 뭐 하는 거지 지금? 내 인생을 안 살고 전부 다 신과 네 인생도 지금 못 살고 있다 보니까 자연이 한방쳐가 전부 다 걷어들인다. 걷어들일 때 때문에 어려워지고 딱 내려오는 거죠. 그래서 내 신량이 사십 퍼센트 갖췄으면요, 신의 신량이 삼십 퍼센트 갖춰. 그럼 정확하게 칠십 퍼센트 맞췄잖아. 그럼 이때는 뭐냐면 신의 힘을 내가 잘 써가지고 신도 어떻게 돼? 공덕을 돌려줘야 되고 나도 내 죄업을 소멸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럼 신도 어떻게 돼? 해탈시켜야 되고 나도 해탈돼야 돼. 이게 바로 뭐냐면 사회 공적으로 전부 다 활동하는 거라. 그래서 우리가 공이 되는 것은 몇 프로 했어요? 항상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넘으면 삼십 퍼센트는 전부 다 뭐냐면 내 인생을 내가 공적으로 내가 살 수가 있다. 그러면은 신하고 내가 융합해가지고 신도 어떻게 돼? 해탈될 수 있고 나도 해탈되고 죄업이 전부 다 같이 다 소멸돼서 공덕을 전부 다 나누어 가지게 돼 있다. 이러면요 멋진 인생을 살고 신도 뭐냐면 또 바뀌어요. 더 뛰어난 신은 또 바뀌어요. 왜? 그 공덕 입어가지고 떠나면 되거든요. 그럼 또 내 인생을 사는 거라. 그래서 신이 나한테 왔을 때는요, 니한테 사람을 지금 불러들이려고. 왜? 네가 재주가 그것밖에 없다 보니까 좀 모자라다 보니까 모자란 재주를 갖다 누가 채워주는 거예요? 신이 삼십 퍼센트 보태주면서 정확하게 칠십 퍼센트 채워주면요, 엄청난 인기와 엄청난 사랑과 엄청난 경제가 나한테 다 오게끔 돼 있다고. 이때 다 왔을 때 진짜 이제 내 인생을 살아야지만 신도 공덕이 만들어지고 나도 공덕이 만들어지고 내 죄업이 전부 다 소멸되기 때문에 신이 해탈돼가지고 떠나요. 떠나면요, 자연이 신을 걷어들일 때가 있는데 그때 딱 걷어들였을 때는 이제 누구 힘과 살아가냐면요, 내 힘과 살아가는 거예요. 이때는 신이 작용을 안 해요. 왜? 내가 그 시간 동안 충분하게 내가 되게 내 칠십 퍼센트 신량을 다 채운 거예요. 누굴 만나가지고? 멘토, 스승을 만나가지고 나머지 어떻게 돼? 신들이 줄 수 있는 이 자연의 법칙을 갖다 전부 다 보태주다 보니까 신이 뜨더라도 내 자체가 신이 돼 있다. 왜? 칠십 퍼센트 신량. 이 칠십 퍼센트 신량이 바로 뭐냐면 신의 신량이거든요. 근데 전부 다 칠십 퍼센트 미만에 있잖아. 미만에 있다 보니까 사십 퍼센트 힘 가지고는 내 앞에 사람을 불러들일 수 있는 힘이 부족하다 보니까 신들이 어떻게 돼? 삼십 퍼센트 도와주는 거예요. 언제까지? 사람을 다 불러들이고 인기가 다 찰 때까지. 그럼 인기가 다 찼을 때는 어떻게 돼? 정확하게 자연이 걷어들일 때 있는데 걷어들였을 때는 네가 그 안에 공부한 게 있다면 이런 인성 공부를 정확하게 했다 그러면 내 신량이 몇 프로예요? 신의가 빠지더라도 삼십 퍼센트 신량을 정확하게 채워가지고 내 인생을 갖다 삼십 퍼센트 멋지게 살 수 있는 환경이 된다. 이해되죠? 그래서 모든 재주는 뭐냐면요, 왜 신들이 전부 다 동참을 하느냐, 왜 발복을 하느냐. 내가 가지고 아무리 힘을 내가 노력하더라도 사십 퍼센트밖에 절대 못해요.
근데 삼십 퍼센트 보태주는, 왜 보태주는 거예요? 니한테 사람이 찰 때까지, 네가 인기를 얻을 때까지, 네가 사람들한테 이렇게 될 때까지 정확하게 다 만들어주는데, 그래서 무당도 마찬가지고 점쟁이도 마찬가지고 타로 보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네가 어떻게 돼? 신랑이 찰 때까지 시간을 주는 거예요. 왜? 그래서 신들이 자꾸 발복하는 거야. 근데 이 안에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신이 없어도 내가 타로를 볼 수 있는 거, 신이 없어도 내가 무당행위를 할 수 있는 거, 신이 없어도 같은 스스로를 갖다 스스로 다 맞출 수 있는 거, 신이 없어도 내가 점을 칠 수 있는 그 실력을 내가 갖춰야 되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이런 인생 교육을 내가 받으면요, 정확하게 삼십 퍼센트가 충족이 되기 때문에 신이 떠도 네 앞에 있는 한 사람을 내가 바르게 이끌 수 있는 좌표를 다할 수 있는 그 실력 자체가 다 나오게끔 돼 있다. 근데 무당들이 그렇게 하대요? 신하고 계속 그냥 노는 거지. 점 보는 사람들은 맨날 신하고 점만 보고 있어요. 타로 보는 사람들은 맨날 타로 봐. 명리학하는 사람들은 맨날 신하고 명리학만 공부하다 보니까 네 인생을 못 사는 거라. 이해돼요? 그래서 신이 도와준 것은 내가 감사히 받을 때가 있고, 나머지 내가 이런 인성교육, 자연의 법칙으로서 내가 교육을 받으면요, 신이 뜨더라도 내가 사람을 대할 때 바르게 대하고 이 사람을 잘 이끌어줄 수 있는 그 실력이 스스로 다 나오게끔 돼 있다. 그래서 네가 임시방편으로 자연이 힘을 주는 거예요. 어떻게 임시로 가불 해주는 거라, 가불. 근데 그 가불 해주는 거 나중에 되면요, 다 쓰게 되면 때가 되면 다 자기 다 거둬들일 때가 있거든. 거둬들였을 때 신의 힘이 아니고 진짜 네가 신이 돼가지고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할 수 있는 그 실력을 네가 갖추고 있냐, 이걸 지금 자연이 물어보는 거거든. 이해돼요? 그 재주는 뭐냐면 나한테 임시로 준 방편이에요. 나중에 때가 되면 정확하게 삼십 퍼센트짜리 신들을 갖다 다 거둬들여. 도술도 마찬가지. 그래서 옛날에 선조시대 때 그 사람을 낳을 수 있는 약도의 힘을 가지고 도술이 있는 사람들이 좀 어떨 때 후천시대 때 작용해요? 안 해요. 다 거둬들였어요. 왜? 너가 성장할 때까지, 사람을 이만큼 불러들일 때까지, 기독교도 마찬가지고 목사도, 불교의 스님도 마찬가지고 도교의 도파 도인도 마찬가지고 전부 다 도술의 힘을 다 가지고 있었어요. 왜? 너가 성장 발전할 때니까. 근데 성장 발전이 다 끝났으면은 이제는 너가 신이 돼가지고 신이 전부 다 뜨더라도 전부 다 사람을 바르게 다 이끌 수 있는 그 힘을 너가 키우고 있어야 되는데, 아직도 뭐 하고 있어요? 아직도 신에 기대고 있어요. 예수 찾고, 부처 찾고, 그죠? 공자님 찾고, 다른 도인 찾고, 지금 누굴 찾을 때가 아니에요.
음.
이런 인생 교육을 받아가지고 네 자체가 뭐냐면 진짜 신이 돼야 돼.
네. 네.
네, 재주를 좀 오늘 좀 확장성 있게 좀 풀었는데, 모든 재주는 니한테 인기를 얻고 경제를 얻고 사람이 모이게 만들어주는데 네가 왜 성장 발전해야 되니까. 근데 다 성장 발전했을 때는 나중에 때가 되면 자연이 전부 다 이 도술의 힘을 전부 다 재주를 거둘 때가 있는데 신을 전부 다 거둬들인다. 거둬들였을 때 네가 그 안에 십 년 동안 네가 공부한 게 없다면 네 앞에 있는 한 사람을 네가 바르게 대할 수 있는 힘이 안 생기고 네한테 있는 환경을 처리할 수 있는 그 실력도 안 나온다. 이러죠. 이해돼요?